이천이십사 년 대한민국의 교통사고 사망자 수가 이천오백이십일 명으로 집계되며 도로교통공단이 공식적으로 통계를 집계한 천구백칠십 년 이후 역대 최저치를 기록했다. 이는 전년 대비 일 점 이 퍼센트 감소한 수치로 이천십삼 년부터 이어진 십이 년 연속 감소 추세의 연장선에 있다. 이러한 결과는 교통안전 기반 강화, 차량 안전 기술의 발전, 음주운전 단속 강화 등 정부와 민간의 지속적인 노력의 성과로 평가받고 있다. 그러나 단순한 수치의 감소 이면에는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취약계층 교통안전 문제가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어 전면적인 대책이 필요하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다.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보행 중 사망자는 구백이십 명으로 전년보다 삼 점 팔 퍼센트 증가했으며 특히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가 절반 이상을 차지해 고령 보행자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다. 전체 교통사고 사망자 중 보행자 비율은 삼십육 점 오 퍼센트로 자동차 승차 중보다 높은 수치를 기록해 여전히 도로 위 보행자 안전 확보에 대한 과제가 크다는 것을 시사한다. 연령대별로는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가 전년보다 오십구 명 증가한 천이백구십구 명으로 전체 사망자의 오십일 점 오 퍼센트를 차지했다. 반면 십이 세 이하 어린이 사망자는 열두 명으로 두 명 감소하며 비교적 개선된 모습을 보였다. 시간대 및 요일별로는 사고가 오후 여섯 시 전후 퇴근 시간대에 가장 많이 발생했으며 요일로는 금요일, 월별로는 시월에 사고가 가장 많았다. 이는 출퇴근 시간대 교통 혼잡과 주말을 앞둔 운전자들의 방심이 주요 원인으로 분석된다. 교통수단별 사고 현황에서는 이륜차와 개인형 이동장치의 사고가 각각 칠 점 칠 퍼센트, 육 점 육 퍼센트 감소한 반면 자전거 사고는 오히려 팔 점 삼 퍼센트 증가했다. 피엠 사고는 통계 집계가 시작된 이천십칠 년 이후 처음으로 감소세로 전환됐다는 점에서 의미가 크지만 자전거 관련 사고의 증가는 새롭게 부각되는 리스크로 받아들여지고 있다. 음주운전 사고는 이 년 연속 감소해 전년 대비 십오 점 사 퍼센트 줄었고 렌터카 사고도 사 점 일 퍼센트 감소하며 안정세를 보이고 있다. 한국도로교통공단은 이러한 성과가 종합적인 정책 추진과 기술적 개선의 결과임을 밝히면서도 앞으로의 과제로 고령 보행자 및 자전거 이용자에 대한 맞춤형 안전대책 마련이 시급하다고 강조했다. 현철승 교통 에이아이 빅데이터 융합센터장은 우리나라의 자동차 일만 대당 교통사고 사망자 수는 영 점 구 명으로 오이시디 평균인 일 점 영 명에 근접했다며 이제는 단순한 수치 개선을 넘어 사각지대에 놓인 교통약자 보호를 중심으로 한 실질적인 안전정책이 절실하다고 강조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하셔서 매주 자동차에 대한 다양한 설명 들어보시고 설명 영상뿐만 아니라 화물차 계약 영상, 매매 영상 다양하게 있으며 디젤 트럭 어플을 통해 화물차, 영업용 번호판, 최고가 견적 실시간으로 받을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